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물나르미 티엠에스에서 중요한 기초 정보 중에 하나인 상하차지 정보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상하차지 정보는 두 군데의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이 거래처 관리 화면이 되겠습니다. 거래처를 이렇게 검색해서 어떠한 거래처를 클릭하여서 내용을 조회하시는 것은 이미 다른 동영상에서 확인하셨을 텐데요. 이때 상하차지 탭을 클릭해 보시면 이 나 발주라는 회사에 관련 있는 상하차지를 등록해 놓은 이런 주소들의 목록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물론 이곳에서도 신규를 누르고 내용을 작성하고 저장하여서 새로운 상하차지를 등록하실 수 있을 텐데요. 이제 이러, 이런 방식으로 입력한 상하차지 정보에 대하여는 특정 회사와 관련 있는 상하차지를 등록하게 되는 것으로 씨와이나 씨에프에스, 터미널, 그리고 또 공용으로 그 상차나 하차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지역에 대해서는 특정 회사에 대하여 상차지, 하차지를 추가하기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런 경우에 또 다른 상하차지를 조회하는 화면이 있는데요. 프로그램 탭의 상하차지 화면을 열어보겠습니다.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등록된 상하차지의 목록이 나오는데요. 이 소속 회사란이 여기 아래에도 있죠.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것이 있습니다. 이렇게 소속 회사란이 공란인 상하차지는 상하차지 관리 화면에서 신규를 추가를 하고 또 특정 회사와 관련이 있다기보다는 업무상의 필요에 따라서 등록하는 그러한 상하차지 데이터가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미 거래처 관리 화면에서 상하차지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전 동영상에서 알아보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상하차지 관리 화면에서 상하차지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에 보시면 추가, 수정, 삭제 버튼이 있고요. 추가를 누르고 항목을 초기화해서 내용 넣고 확인을 클릭하시면 새로운 상하차지 데이터가 생성되고요. 또 수정 버튼을 누르고 선택한 이 데이터의 내용에 수정을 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상하차지 정보를 수정하실 수 있고요. 여기 아래에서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선택한 이 상하차지 정보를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새로운 상하차지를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. 추가 버튼을 눌러서 내용 초기화하시고요. 새로운 지역명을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. 이 지역명은 입력할 주소의 별칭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
부곡단지라고 한번 입력해 볼까요? 그리고 주소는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. 부곡동으로 검색해 봤고요. 새 주소와 지번 주소가 나타나지요. 그러면 제가 아무거나 임의의 것을 한번 이렇게 선택해 보았습니다. 우편번호 생성되고요. 아래 운송권역이라는 게 생겨납니다. 자, 여기에 보시면 지역코드라는 버튼이 있는데요. 이것을 이렇게 클릭하면 아래 시도코드, 구군 코드 이런 것들이 생성되는데요. 이것은 예전에 사용되던 그 시와 구 이런 지역에 대한 코드인데 이건 참고만 하시고, 실제로 우리가 배차에 사용하게 되는 것은 이 운송권역이 되겠습니다. 음, 서울부터 시작해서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특정한 음, 코드를 지정하여서 저희가 구성한 것인데요. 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배차 관리의 부가 기능에 보시면 운송 권역 정보 조회라는 메뉴가 있으니 여기에서 권역 코드나 지도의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나머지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. 담당자 입력하는 아니고요. 제가 나 담당 입력하겠습니다. 전화번호는 공오삼 일이삼 사오육칠 이렇게 연락처를 입력하고요. 휴대폰 번호도 필요하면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. 팩스 번호도 입력해 보겠습니다. 메일 주소도 입력하고요. 이 메일 주소, 팩스 번호 이런 것들은 사실 음, 필수 항목은 아닙니다. 보시면 여기 이렇게 파랗게 표시된 내용들이 있는데요. 이 정도로 입력해 주시면 어, 등록이 가능한 것이고요. 운송 권역은 편의에 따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. 배차의 편의 기능이 연결되는 이제 그런 기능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입력이 어느 정도 되었는데요. 이 소속 회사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상하차지가 특정 회사와 관련이 있다, 없다에 따라서 이 소속 회사를 어떻게 입력하는 것이 이제 결정될 텐데요. 입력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이 검색을 하셔서 특정한 업체를 이제 선택해 주시면 되고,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. 특정 업체가 아닐 경우에는 공란으로 비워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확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이제 나 발주라는 업체와 관련된 부곡단지라는 이제 상하차지가 등록되었고, 이 거래처 관리에서 한번 다시 조회를 해보겠습니다. 조회 후에 나 발주라는 업체를 이제 선택해 보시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추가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화물나르미 티엠에스에서 상하차지 정보를 관리하는 방법, 어떠한 항목들이 입력되는지 살펴보고 또 실제로 그러한 추가 업무를 수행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